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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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에, 응, 안녕. 지우리도 안녕. 아라비안 나이트 테마 모드 가보자고. 어우, 이거 시작하는 이것도 바뀌었네.
오, 뭐야?
아, 미라마 재밌었으면 좋겠다. 차라리 미라마 재밌었으면은 다음 시즌 정복자 찍을 때 미라마 많이 할 듯? 나 원래 미라마를 진짜 좋아했었는데. 와우! 야야, 위에 하늘섬 있다, 하늘섬. 야, 여기 왼쪽에 저거 있고 여기에 그거 있네.
저,
뭔 포탈 있네. 아, 랭킹전이 일반 둘 다. 뭐야 이게? 야, 저기 떨궈보자. 이거 그냥 낙하하면 돼 절로?
음, 오,
뭐야 이게?
근데 이거 죽으면 살아나겠지?
네, 살아나.
리콜은 있는데? 오, 뭐야?
우와, 겁나 시끄러운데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하늘섬 같은 거야? 아니, 사람 존나 많은데?
응. 어, 총이 없네?
잠깐만, 총이 없는데? 하.
어우, 쉣.
Oh my god.
여기 킬, 여기 킬 근데 들어오네?
어?
어, 이거 저거 떨어지는데?
오, 야, 이건 꽁목숨이네. 공짜네.
아, 나이스.
Consumables.
어, 가방 위에 돈 얼마?
야, 보물지도 뭐야?
그거 해보면 보물 알려주지 않나?
지도를 탐색 중이다. 야, 보물구역 가보자. 나 떴어. 여기 차 있냐?
차?
6주년 케이크 있네.
잠깐만.
이런데 템 주겠지? 아, 야, 있다. 연주하기.
어, 뭐야, 배운다.
야, 뱀 부른다.
어, 뭐야?
야!
예?
Fucking!
에?
어, 지금 제 앞 사람.
그냥 케이크 끝?
Oh, shit! 파라다이스, 뭐, 토큰, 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 돼지 새끼 나왔다.
아니 이거 그 테이크 포토 눌러봐 형. 이거 이렇게 되는데?
야, 이 사람은 누구야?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 아,
뭐야, 댄스 수류탄, 뭐야.
예?
야, 포탈 스태프 얻었다. 이거 써보자. 이거 그거 아니야? 텔레포트 되는 거?
눈앞에 사람 내렸다.
열려라, 차원의 문! 야, 안 되는데? 뭐야? 우와!
오, 깜짝이야. 예?
우와!
<laughs>
씨발. 좆됐다! 배그 좆됐어. <laughs> 야, 근데 이거 레전드네. 저거 약간 그거 같다. 그 에이펙스 모바일에서 페이드라는 캐릭터가 그 차원 관문 열고 다시 돌아가는 거. 아니, 고스트였나? 고스트가 쓰는 거였나? 아무튼 에펙 모바일 캐릭터 스킬이랑 똑같네 저거. 야, 너네 일로 와봐.
우리 저 배 타러 가자.
내가 너네 춤추게 만들어줄게.
배 타러.
나 이거 한 번만 써볼래. 내려봐봐 너네.
나도.
이거 팀원도 되나?
어.
Oh shit! DJ 딱히 drop the beat!
진짜 레전드다, 업데이트.
와.
<laughs>
<laughs>
이게 뭐야?
개웃기네.
할렐루야! Good! 어떻게 패치를 넘나들면 넘나들수록 레전드네 이거는. <clears throat>
재밌는.
와우, 드디어.
우와.
<clears throat> 이제 사람들이 모두 재밌다고 웃어주니까 이제 진짠 줄 아네.
우와. 크다.
<laughs> 진짜 재밌어서 웃는 줄 아네.
가자.
어, 야, 발소리. 아닌가?
와우.
오오오. <laughs>
오.
<laughs>
진짜 레전드다, 이게 뭐냐.
좋아. 야, 시체 상자 뭐야?
진짜 타네.
뭐 사람.
개픽이네.
댄스 수류탄 던져야겠다.
던져봐 한번. 던져봐. 내가 그 다음 푸시해볼게.
던졌어.
던졌어요.
맞았다, 맞았다.
이 사람 춤추겠지? Wow! <laughs>
<laughs> 불쌍.
Wow! 댄스 스타일 수류탄 개사기! Why?
왜 떨어져?
아니 뭐 하지도 못했는데.
아니,
<laughs>
아, 이게 출발하면은 끝이네.
아아아.
오.
어우씨, 뭐야.
제발.
어?
아니 나만 이런데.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나이스.
활사운드.
굿.
Nice.
나이스.
별의별, 야, <laughs> 진짜 게임 레전드다, 씨발.
<laughs> 땡.
이거 어떡하냐, 야. 심지어 댄스 수류탄 존나 킹 받는데 효율이 개사기야, 이거.
<laughs> 그냥
이게 말이 되냐,
성민이 형 킬 뺏겼다.
푸시할 때 극한의
던지고 푸시.
쏴요.
효율인데, 이거? 봐봐, 저기.
양자.
오!
<clears throat> 던지는 그거에서 탈 수 있음.
자, 가보자! 던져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양탄자! 오!
하!
야, 뭐야, 이게 끝이야?
아, 조종하는 거구나.
이거 그거 전환 눌러봐, 전환.
전환? 우와! 야, 어디까지 가, 씨발! 오!
그냥 개사기야 그냥.
퍼킹 배그! 씨!
<laughs>
좆됐누! 6주년! 야, 이거는 뭐 에임으로 맞출 수도 없네. 속도도 빨라가지고. 야, 무적이네, 이거.
이게 글라이더보다 빨라.
야, 속도 왜 이렇게, 이거 어떻게. Wow. Fucking unbelievable science. 야, 지린다. 야, 이거 뭐, 야, 이러고 다니면은, 야, 연료도 작게 드네, 이거. 야야야, 쏘긴 쏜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맞출 건데? 맞춰봐. 야, 용머리에 있는 한 팀 맞춰봐. 니네가 뭘 할 수가 있는데, 이거 시속 100이 넘는데. 응, 못 맞추죠?
우와, 나 개잘쏜.
와, 야, 근데 그래, 이거 위에 있으면 어떻게 잡아 이거?
이거 이러고 그냥 위에 있으면은 저기 막
야, 레전드. 판타지 모바일 배그 6주년 모두 함께해요.
<clears throat> 공간이동이랑 레전드네.
전력 질주 가능. 다시 내려가는 거고. 아, 이런 식으로. 와, 근데 이거 맵 찾기가 너무, 사람 찾기 너무 쉽다 이거.
지율이 오른쪽 양탄자 날라다닌다. <laughs>
개빨라서. 아래 애들 있네.
오!
어우!
맞는다.
아니야, 근데 이거 무빙 치면 절대 못 맞춰. 이거 차 이건데 어떻게 할 건데? 회복돼? 뒤에서?
어, 회복돼.
야야야야야야야야, 이 새끼들 뭐야? 야야, 뒤에 라이벌 발생! 분노의 질주!
어, 뒤에 붙었다. <laughs>
야, 우리 편 싸줘 이거! 우리 뒤에 뭐 얘네 쫓아온다.
오, 맞췄다, 맞췄다.
추락시켜, 추락시켜.
맞긴 맞네. 저 어떻게 죽여, 근데.
아, 근데 이거 막 그래, 이걸 야, 한두 발은 맞을지 몰라도 힐도 가능한데 이거 어떡해. <laughs> 야, 이러고 게임 끝날 때까지 이러고 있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야, 레전드. 아, 어떡해.
할 수 있네.
아, 멈춰야 돼. 아, 양탄자 없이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렸. 미친. 이거 너무, 야, 효율이 개사기인데 이거랑 댄스 수류탄이랑?
나이스.
결국 이런 괴물을 탄생시켰구나. 야, 모든 맵의 상황이 눈에 다 들어와. 심지어 개빨라가지고. 주여, 어떻게 얘네들 조져봐? 얘네들 우리 있는지도 모르네. 어우, 씨발, 우리 쏘는 거였어?
오!
어우, 퍼킹. 하나 더 아래.
나이스.
지우야, 내가 뒷각 잡아줄게.
근데 우리 쪽 너무 많은데?
씨발, 어디야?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이거 전환도 개빨라.
실력 앞에 있다, 저거. 실력 뒤에 사운드.
저기 앞에 사람이 있다?
곧, 앞에.
슝. 이거 잠깐 내려가지고
내 앞에 하나 더 있다.
잡고 나이스.
실력 오른쪽에 있어요,
여기 다 컷.
다시 전환.
조심.
와, 안돼. 양탄자 너무 사기야. 어떻게 해야 돼? 아, 다음 모드에 양탄자 없으면 게임 못할 것 같아.
오, 너무 많다, 여기.
<clears throat> 양탄자 종류가 두 개야.
이때 쏴! 날 쏠 때 쏴! 나이스!
끝, 끝, 끝. 잡았어요, 여기 앞에.
와, 이거 진짜 개사기다, 근데.
아, 어지러워, 이거 모든.
답 없다. 야야, 이 집, 삼거리 집 둘.
여기 사람 있잖아요.
왼쪽에서 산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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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아니, 낙사!
어?
어?
아니, 이거 왜? 아니, 이거 왜?
야, 왔어.
나이스!
개 기절, 개 기절.
도와줘, 도와줘! 기다려. 우리에겐 탄자찡이 있잖아. 탄자찡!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고! 야, 이거.
여기 있다.
어디야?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라스트 하나 거기 앞에.
가자, 우리, 야, 공중이랑 정면에서 다 째자. 어디 볼 건데, 니가. 눈은 하나인데. 어디 볼 건데? 어?
어.
한 번.
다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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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족삭이다.
이거 춤 바뀌었다 했는데.
야, 답 없어.
이거 석
이거 이번에 나온 모드 아이템들 그냥 진짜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그냥 진짜 배틀로얄.
레전드.
야, 이거는 진짜 판타지 FPS 장르가 바뀌었다 게임에. 예, 양탄자 효율 일단 말도 안 되고 댄스 수류탄 효율도 말도 안 돼.
그냥
이거 그 범위 뒤에 아무리 그냥 뭐 엄폐하고 있든 뭐든 씨발 혼자 막 이러면서 댄스 막 미쳐가지고 좋아 날뛰는 거 아까 봤지? 와, 그냥 푸시해서 죽이면 끝이네.
그.
야, 이게 약간 진짜 그 에이펙스 레전드 좀 섞어놓은 약간 그런 진짜 hyper FPS 느낌 난다.
뭐야?
아, 레전드다. 얘들아 고생했다.
진짜 빠잉.
수고 수고 바이바이.
재밌었어.
아.
좆됐다 <laughs> 씨발. 그러니까 아, 나도 그냥 브롤 하러 가야 되나봐. 애들이 요즘 어? 애들 다 요즘 브롤 한다고 브롤 하라던데 그냥 브롤 하러 가야 되나봐. 야, 레전드다. 근데 여기에서 진짜로 무서운 점, 진짜로 여기서 제일 무서운 점, 이제 양탄자에 맞들려서 양탄자 없으면 힘들 것 같음. 아 이거 진짜 힘들어. 아, 이게 진짜 가스라이팅이 진짜 무서운 거야. 이제 양탄자 <laughs> 없으면 몸에 못할 것 같아. 와, 이게 진짜 제일 무섭다. 와, 내 자신이 너무 무서워. 이게 사람이란 게 간사하다. 이게 진짜 모베가 노린 큰 그림이 이게 아닌가. 됐다 진짜. 마치 술이 몸에 안 좋은 건 알지만 술을 달고 사는 이 시대의 사회인들 같은 악의 순환이 아닌가 싶다. 레전드네.